올레TV ASL Season 8 Expansion.
올레TV 함께하는 ASL 시즌 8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그럼 대표님과 함께 개막 시작 사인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ASL 시즌 8 개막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영호 선수도 정말 오랜만에 경기장에 ASL로 함께하게 되셨는데요. 잘 지내셨나요?
예, 아주 잘 지냈습니다. 24강도 쉽진 않겠지만 떨어질 수도 있고, 근데 뭐 저는 항상 마음 편하게 임해요. 대회라는 게 이번 대회가 끝이 아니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임해서 이번 시즌도 좋은 성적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죽을 것 같다 지금. 와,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이거. 개막전부터 이렇게 힘들어서 되겠어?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24강에서. 아, 나 진 건 상관없어.
감사합니다.
올라가기만 하면 돼.
영호하이.
올라가기만 하면 됐지. 올라가면 똑같은 거야. 1등이나 2등이나 상관이 없어요. 떨어졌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지. 대회 하루 이틀 하나. 대회는 그런 거야. 왜 불안하게 하신 거예요? 아니 예우 형이 잘 준비해서 잘해서 일격을 맞았죠. 빡세네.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짭제에게 한마디. 아, 나는 근데 다 얻었어. 짭제가 내 도발 오지게 했는데 나한테 참교육 당하고, 짭제 참교육 했잖아. 그래도 짭제한테 미안하지만 짭제가 나 오지게 도발했는데 참교육 했으니까 더 만족스러워. 그래서 오늘 짭제랑 한 거 1경기를 거의 한 200게임 한 거 같아 진짜. 아, 1경기만 준비해갔거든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1경기가 너무 빡세더라고 멀티버스가. 근데 난 그 마인드였어. 같은 자리 나오면 내가 이기고 그거 아니면 엄청 불리하다는 마인드였는데 같은 자리가 딱 나오더라. 그래서 오늘 되는 날이구나 하고 있었지. 제가 딱 얘기할게요. 같은 동선 나왔을 때 한 게임도 안 졌어요. 같은 그 자리에 나왔을 때 한 게임도 안 졌어 나. 그래서 아예 연습도 안 했어. 위치 물어보고 같은 자리에 나왔으면 무조건 리게임 했을 정도로 같은 자리에 나오면 한 게임도 안 졌어. 한 게임도. 그래서 같은 자리 나오는 순간 안진마였어. 근데 이제 다른 동선 나오면 솔직히 개빡세. 맵이. 같은 동선 나오면 유리한데 다른 동선 나오면 진짜 힘들어.
NCR 님 별.
그래서 아무튼 진짜 진짜 게임 많이 했어. 멀티버스. 아, 왜 이렇게 많이 했지? 멀티버스만 너무 했어. 마지막 게임 연습 그라운드 제로 저그전 한 판도 안 했는데 단 한 판도 안 했거든요. 그라운드 제로. 실피드 한 3게임하고 멀티버스 100게임하고 그라운드 제로 진짜 한 게임도 안 했는데 와, 마지막에 머리가 하얘지더라. 머리가 하얘지더라. 나 그라운드 제로까지 생각도 안 했거든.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아씨 뭐하지 뭐하지 하다가 원래 빌드가 10, 10 생각이었는데 그거 했으면 짭제한테 개맞춤 당하고 질 뻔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끝에 12, 12를 한 건데 그거 안 했으면 위험했어. 아니 진짜 그거 만약에 아니었으면 개맞춤 당하고 졌어. 심시티를 완전 잘 준비해왔더만 짭제가. 와, 개빡세던데 그거 심시티. 와, 오늘 팬분들 진짜 많이 와주셨더라. 오랜만에 나가서 그런가?
Now playing in
측면 16강은 좀 가능성이 있다고 예, 아래쪽하고 합쳐지면서 약간은 확률이 좀
짭제 12% 했으면 오늘 그냥 진짜 one side하게 졌을걸?
네.
떨어지는 거 아닌가.
12% 완전 맞춤으로 준비해왔어, 빌드가.
이런 좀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건 오해입니다.
네.
네.
짭제도 알고 있었지.
가능성이 있고요.
그럼요.
이야. 돌아왕자의 주인 이영호 선수의 오늘 주인공이에요.
12% 사이즈 없었을 거야, 오늘 했으면. 오늘 완전 맞춤으로 준비했어, 내가 12%.
기다리고 있던 이영호 선수.
갓. 네.
그리고 멀티버스를 해보잖아요? 저처럼 100게임 정도 하면 멀티버스에서 12%를 할 수가 없어요, 저그 입장에서. 왜냐면 12%를 하면 앞마당에 심시티를 못해서 vulture가 쌩까여서 게임이 끝나. 왜냐면 근데 이 맵은 길게 갈수록 저그가 좋은 맵이잖아. 그러니까 저그 입장에서 그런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무조건 나는 12합 할 줄 알았어, 이 맵.
그러면서 이제 테란과 저그에서 박상민 선수가
내가 연습할 때도 뭐라 그랬냐면 12합하고 무조건 무난하게 한다, 짭제. 발링 올인도 절대 안 쓴다. 이 맵 연습해보면 발링도 못 쓰거든요. 그래서 내가 100% 그거 이해하고 딱 했는데 100% 이렇게 할 거 예상했는데 이렇게 하더라, 짭제가.
졌던 것이 바로 112를 잘 파괴하기 때문이라고 1처리 기능을 예전에는 잘했고 현재도 또 굉장히 잘해내는 그런 선수라서 테란들이 좀 무서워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이영호 선수는 가스통을 올리죠.
이 맵을 해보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 맵이 저그 입장에서 저그가 진짜 좋거든. 저그가 느낄 때도 진짜 좋아. 그래가지고 저그 입장에서 빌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같은 섬만 아니면 진짜 안진마야, 저그 입장에서.
112를 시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같은 섬이 나와가지고 그건 좀 짭제가 운이 없었지.
네, 참신한 전략들을 많이 선빙에 자원을 숨어있다가 본진 난입하고 이후에 히드라로 몰아붙이면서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실피드에서 승리한 이런 경우도 좀 있었고요.
같은 대륙에 안 걸리면 진짜 게임 막 어렵게 해야 돼. 막 여러분들이 진짜 와 이렇게까지 해서 이겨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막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여러 가지 이제 참신한
진짜 게임 많이 했어.
그 상황에 대한 필요한 다채로운 맵이니까요.
나 진짜 많이 했어. 자, 봐봐.
많은
짭제가 대각서치잖아? 이거 왜 대각서치인 줄 알아? 이거 센터 8발락이 무섭거든, 이 맵은. 센터 8발락만 아니면 짭제는 진짜 괜찮다고 마인드였을 거야. 그래서 딱 그렇게 하는데 내가 원래 8발락도 하려고 했었어.
10맵에서 지금 대결이고 여러 가지 작전을 해서 나온 선수들.
근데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 무조건 서치할 거 알아서.
박상민 선수는 벽한 것들이 연습했다.
진짜 이 게임 하면서 내가 진짜 괜히 100게임 한 게 아니라니까 완벽하게 분석하고 갔어.
앞마당 가져가는 타이밍, 여기서 올라가는 건물까지 전부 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딱 그 최적화가 내가 남들과 다르는 거 있어.
대놓고 barrack 더블을 하기에는 워낙 또 가까운 위치에 상대방이 있을 수도 있는 상태에서 빠르게 올리는 그런 보통인데 까지 올리는 게 조금 더 쉽게 상황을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만약에 상대가 좀 가까운 위치 2시 그리고 또 12시에 있다 한다면
여기서 18 command가 찍혀. 18 command. 이게 뭐냐면 원래는 18 command라는 게 원래 없는 빌드야, 메카닉 할 때. 근데 여기서 LCB C잖아. 왜 18 command를 하냐면 여기서 짭제가 여기서 발링을 쓸 수가 있어요. 발링 올인을. 그러면 발링이 왔을 때 이게 완성돼요, 이 command가.
유닛을 활용한 그런 barrack 플레이도 가능하죠.
그래서 완전 맞춤이에요. 빌드를 진짜 준비 잘했어, 이번에.
네. 살짝 보고 지금 빠졌고.
저거 딱 이제 만약에 발링 올인, 예훈이 형처럼 발링 올인이 왔다.
여러 가지 히드라 올리고 돌파할 방법을 또 박상민 선수 준비를 해가지고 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은 뭐 선수 그리고 약점을 파고드는 이런 공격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영호 선수가 어떻게 이제 대처를 하느냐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
그럼 왔을 때 저게 완성돼, command가. 그래서 띄워져. 그래서 내가 진짜 유리해. 안에서 막으면서 하면. 그래서 저거를 원래 예훈이 형이랑 할 때도 할까 말까 하다가 고민하다가 그냥 좀 다른 거 준비했는데 예훈이 형이 딱 그냥 거기서 바로 정곡을 잘 찔렀지.
네. 확장자를 이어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고요.
거리가 워낙 가까운 맵이고 웬만하면 좀 빠르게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가스 조절의 시기도 굉장히 아예 안 먹었어요, 한동안.
여기서 심시티인데 내가 심시티 예상 못한 거는 hatchery chamber로 막더라고, 입구를. 와, 그건 처음 봤어. 그거는 처음 봤어, 진짜.
네.
심시티 진짜 준비 잘해왔더라.
나오고 멀티까지.
그거 아니었으면 내가 쌩까고 갔거든.
자, 입구 앞마당 쪽에는 하나.
그러니까 그거 command도 위로 보냈어야 되는데 내가 좀 당황도 하고 대회 때는 좀 당황하게 돼.
팩토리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armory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건물을 지은다라는 것 자체가 좀 업그레이드를 빨리 하면서 뭐 골리앗 다소 후반에는 다소 팩토리 빌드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멀티버스처럼 완벽하게 모든 거를 당해보고 막 그랬던 게 아니어가지고 나도 좀 당황했지, 보면서.
네, armory와 엠베 올라가면서 팩토리 추가하고 골리앗과
어차피 또 준비하면 다른 것도 준비해야 되거든.
여러 가지로 이제 vulture의 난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쓰면서 이것도 좁히는 부분이죠.
이런 거 말해도 돼. 이런 거를 또 심리적으로 활용하는 게 또 내 장점이기 때문에 괜찮아.
주력 건물을 좀 올리면서 좁히고 입구 쪽에는 vulture 3개.
네. 은근 애매한 이런 타이밍에 vulture를 밀고 들어와서 상대방의 zergling을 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zergling을 잡아내면서 본진의 난입해서 타격 크게 주는 경우도 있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맵이기 때문에 되게 조심스럽게 가면 건물을 올리고 있습니다.
와, 이건 처음이다. 왜냐면 내가 3벌처 때 이거 쌩까고 가야 되거든? 드론 잡으러? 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되더라. 그러니까 짭제가 당황한 게 그거였어. 연습 때 골리앗이 빨리 나가는 게 없었대. 근데 내가 이번에 말했지.
좁혀놓으면서 지금 spire가 완성되기 직전이고요.
똑같은 타이밍에 골리앗 두 마리가
네.
본인의 의도를 알고 시행해야 될 이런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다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치고 나간 거야.
특히 가까운 위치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그 vulture가 속업이 되든 안 되든 간에 이런 식의 좀 수비적인 모습은 조금 보여야 됩니다.
그 짭제가 12시 가스 못 깼잖아. 그 못 깬 순간 저그가 게임 져있어. 무조건 져있어, 못 깨면.
네.
네, turret으로 일단은 둘러싸워주면서 상대방의
그러고 짭제 burrow 했잖아. 그러니까 burrow도 예상해서 build를 그렇게 짠 거예요. 짭제가 무조건 burrow 할 줄 알았어. 그래서 멀티를 빨리 먹으면 내가 유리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내가 그 짭제도 준비 잘해왔더라고.
어떤 mutalisk 한 6분대 정도의 mutalisk가 앞마당과 본진 쪽에 아마 도착할 거다라는 것을 이영호 선수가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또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초 단위로 재면서 그 burrow 할 거, burrow를 초 단위로 준비해왔대. 근데 나는 역으로 burrow 할 거를 예상해서 준비를 이렇게 해온 거지, 애초에.
네, 골리앗 생산하고 있고요. mutalisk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Queen's Nest.
퀸즈를 엄청 빨리 올렸네.
그러면서 노림성 형태로 mutalisk를 쓰는 것인가, 또 이 드론을 지속적으로 뽑아주는가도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드론의 모습이 살짝 보이긴 했습니다.
뭐야? 얘 퀸즈를 왜 이렇게, 뭐야, 이렇게 빨리 올렸어, 퀸즈를? 몰랐어.
네.
그리고 또 상대방 되겠.
네.
Burrow는 내가 왜냐면 예훈이 형한테 했던 build 있지.
드론 하나 빼고요.
그랬으면 그 burrow라면 약간 맞춤식으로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센터 쪽으로 병력 좀 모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중간에 빠져갔었는데,
그렇게 된 거지.
와, burrow까지.
오, 네.
봤어. 봤는데 그게 다른 vulture의 번호 지정이 잘못돼 있었어요.
이쪽으로 해서 지금 burrow로 몸을
빠른 그 드론의 움직임 자체도 빠르게 끊어줬다면 진짜 좋을
내가 다 서치야.
네.
뻔했었는데 살아남았었고요.
이것도 계속 보잖아, 이 vulture로.
들어와서 hatchery 펼치네요.
예. 테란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게 배불리는 거나 마찬가지죠.
여기서 이제 가스를 보면 알겠지만 짭제가 실수한 건 그거야.
정확한 확인은 못했습니다만 일단 mutalisk 견제가 없었기 때문에 탱크가 mutalisk를 많이 안 뽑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깼어야 돼. 위에서부터 가스를. 근데 내 거 위에를 살려뒀잖아. 저게 짭제의 실수야.
그래서 지금 타이밍을 맞춰서 한번 뛰쳐나가 보는 거.
그쪽에 시야까지 어느 정도는 확보를 해놓고 뭔가 이영호 선수에게 자신의 빠른 확장을 지금은 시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대처도 준비는 어느 정도 해놨어요.
왜냐면 내가 왜 골리앗을, 그러니까 내 골리앗이 한 부대가 넘는데도 왜 한 부대만 갔냐면 여기서 일부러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 못 재게, 못 재게. 저그가 왜냐면 이때 안 나가면 한 번 드론 짜가지고 9시로 붙이거든.
맵의 어떤 특성을 좀 이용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이영호 선수는 상대 앞마당 방어 타워가 지어져 있는 이런 지역으로 바로 일단 해놨습니다.
여기서 이미 갈린 거야. 여기서 이미 갈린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서 지금 일방적으로 끌려다니지 않는 그런 mutalisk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위협하는 거죠.
여기서 갈린 거야. 이미 가스를 못 캐가지고. 제동이 형도 그 얘기 했다고? 역시 잘하는 사람들은 게임 보는 눈도 정확하다니까요.
어떻게든 그 추가 유닛들만 확보 못하게 된 상태라면 hatchery를 만약 하나 내주는 그냥 유지시키면 된다라는 생각이 큰 것 같습니다.
내가 일부러 못 재게 한 거야. 여기서 봐봐, 나 골리앗 많아.
네.
뒤에도 두 부대. 근데 내가 왜 한 부대만 갔는 줄 알아?
그러면서 mutalisk가 이 사이사이를 해서 끊어놓으면서 애초에 진출했었던 골리앗을 좀 고립시키기 위한 포지션을 잡으려고 하니까 이영호도 사실 어느 정도 숫자가 반대 대륙으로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제 그 hatchery 쪽으로 달린 것이 아니라 더 골리앗 숫자가 늘어날 때까지 최대한 공간을 확보를 해놨거든요.
여기서? 내가 이 한 부대를 9시로 갔을 때 두 부대가 있어. 두 부대가 9시로 갔을 때 만약에 9시로 갔을 때 이 가스를 짭제가 와서 깨버리면 9시에서 고립되잖아, 병력이. 그럼 나 망하거든. 그래서 내가 한 부대 이거 소모해주러 간 거야. 이거를 그 소모해주고 저거는 빨리 잡혀도 된단
네.
이제 12 골리앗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고 방위로 끝났어요.
마인드 무조건. 잡혀도 된단 마인드였어. 이미 끝났어.
예, 지금 나와 있는 추가 병력들이 합류하기가 꽤 어렵습니다.
여기서 이제 게임은 이길 수가 없어.
반면에 mutalisk는 그냥 날아다니니까요.
짭제가 이렇게 이 드론 피해받는 것도 아파. 드론 한 마리도 못 붙였잖아 지금 멀티에 뮤탈 찍느라고 압박 주니까.
예, 모든 유닛들을 그냥 다 모아놓은 상태에서 두 부대 가까운 mutalisk가 쌓였다면은
여기서 인구수 차이 보세요. 이제 30
네, 들어서
유닛들을 제거해야죠.
벌어졌죠.
싸우나요? 자, 칼 뽑았습니다.
방어 골리앗.
네.
자, 여기서 계산하고 이병력 지금 잡아볼 수 있을지.
추가 골리앗이 이제
네. 하나 더.
자, 여기서 일부러 나는 골리앗을 버린 건데 뮤탈도 개많이 잡았어.
예, 넘어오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버렸고
그래가지고 뮤탈도 개많이 잡아서 나는 그냥 이제 모아서 가면
뮤탈리스크 올 뮤탈리스크로 야, 건너편에 온 거 다
네.
아예 끝났네.
지금은 몰살시켰어요.
이거였지.
예.
계산은 지금 확실했습니다.
네.
이병력.
여기서 이제 와리가리 친 거야. 저 병력을 와리가리 쳤는데 저기서 골리앗 두 마리 도는 거는 살짝 변수.
이건 사실상 테란이 싸우기 싫은 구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모든 유닛을 싹 다 긁어 모아서 좀 날아왔던 mutalisk입니다만은 그만큼 추가 유닛 확보가 안 됐으니까요.
봐봐, larva도 다 안 돌아가 짭제 지금. 왜냐면 내가 왜 이 타이밍을 하냐면, 왜 이 타이밍을 한 거냐면 그 01업을 했잖아.
네. 게다가 넘어오는 과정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자꾸 한두 가지 돌아다니는 이런 골리앗들도 있기 때문에 중간에 또 뮤탈리스크로 예, 이런 식으로 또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01업을 해놨는데 요때 타이밍을 잡으려고 일부러 대기 탄 거야. 그러면 저그도 업도 막 맘대로 막 못 짓는단 말이야.
네. 추가 골리앗이 지금 오고 있어요.
저그가 못 때리지도 못하고 그때를 노린 거야.
네, 그러면서 이제 가스로 하나만 변경이 됩니다.
네.
근데 3가스였어도 똑같았어.
추가 뮤탈리스크가 지금 나오고 있고.
이건 못 이겨.
계속 이제 가스 위주로만
이거 저그가 절대 못 이기는 상황이었어.
확보도 기록을 할 수 있으니까요.
방업은 뮤탈하고 싸웠을 때 방업이
그렇죠.
이거는 뭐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는 최고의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습니다.
엄청 좋아요, 골리앗이. 왜냐면 쿠션 데미지가 안 들어가가지고.
네, 견제를 이영호라던가 계속 끊어낸 상태에서 본진 쪽이 적의 본진 쪽이 다 테란의 유닛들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림이죠.
아니야, 방업이 좋아. 타이밍 나갈 거면 방업이고 좀 길게 볼 거면 공업이 좋아. 여기서 이제 내가 움직임 가져가는 거지.
네.
나누면서 병력 왔다 갔다 나누면서.
다른 곳에서 가스가 지금 채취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지금 대박 1업을 지금은 완료를 했고요.
저기에 한 부대가 있거든. 9마리인가? 이것만 있어도 뮤탈이 이거 먹으러 오면 이거 버틸 동안 후속이 오거든.
그러니까 상대의 어떤 병력이 더 쌓이기 전에 최대한 지금 본진 쪽에서 일단 쫓아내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모든 병력이 나와서 지금은 상대방의 앞마당 지금 무너뜨리는데 화력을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럼 내가 무조건 이겨. 나는 이미 진다는 생각이 없었어, 한타에서. 그래가지고 뮤탈이 아무리 많이 모여봤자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이게 연습할 때 얼마나 승률이 좋았냐면
네.
앞마당이 너무 쉽게 무너지지 않는 상태에서 확실히 좀 뭔가 보여줘야죠.
홍규랑 연습을 하는데 홍규가 어떻게 했냐면 퀸을 뽑아놓고 sunken을 10개를
앞마당을 확실히
네.
박아놨는데 그냥 맞춤한 거야.
부숴버린다던가 그러면서 테란의 그 움직임 자체를 좀 병력을 갖추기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로 만들어줘야 돼요.
제대로 안 보고. 근데 맞춤을 한 건데 그랬는데도 내가 다 이겼어.
그렇죠. 저 여기도 지금 자원줄로 좀 들어가서 견제를 하고 있거든요.
이 맵 성대랑 할 때도 그렇고. 이거 난 진짜 이 자리 나오면 안 질 자신 있었거든.
터렛 깨고.
나중에 모여든 병력으로 전진된 병력을 잡아먹겠다는 이런 계산인데요.
아니 짭제처럼 막으면 절대 못 막았어. 연습 때 이거는 절대 못 막아.
지금 박상현 선수는요.
이렇게 막으면. 근데 짭제도 이거 약간
네.
자, 이영호 선수 병력이 6시 앞마당 깨고 지금 본진 쪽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몰라, 좀 긴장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막았으면 좀 나랑 다르게 준비한 거야.
테란이 골리앗을 잘라내는데 시간도 꽤 걸렸었고, 이 테란의 앞마당이나 본진 쪽에 엄청난 타격을
그 테란하고 나랑 다르게 한 거야. 왜냐면 이거 절대 못 막았어, 이렇게 하면.
뮤탈리스크가 상대방의 추가 골리앗만 이제 어느 정도 상대를 하다가 숫자가 좀
다른 섬 때는 양상이요? 그냥 뭐 서로 죽까지 게임 했죠. 막 1시간씩.
네.
줄어버렸고 그 사이에 앞마당이 이제
취재
처음 압박을 잘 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약간 이겼지 오늘은.
6시 앞마당과 본진 쪽을 박살내면 승리자는 이영호 선수.
그리고 이제 최종전인데 여기서 이제 고민했어.
네.
여기서 내가 뭘 고민했냐면 여기서 10, 10을 할까?
16강으로 가는 최종전 대항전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이영호 선수예요.
나 빌드를 내가 말했잖아. 준비를 안 해왔다고.
위쪽은 이영호 선수고요.
그래서 아 빌드 고민을 엄청 했어.
아래쪽은 박상현 선수입니다.
근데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10, 10 쌩까기를 할라 했어.
소마.
내가 원래 10, 10을 쌩까기를 할라 했는데 느낌이 진짜 싸늘해가지고 내가 운영 그 좀 약간
오늘 1차전도 좀 이영호 선수 승리 따냈죠. 이예훈 선수에게 발목 잡혔어요. 히드라에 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자스럽게 바꿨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위험했어요.
SCV가 앞마당 쪽에 스톰을 좀 방해하려고 노력하다가
되게 위험했어 이거 게임.
되게 위험했어 진짜 게임이.
스캔이 빨리 달려서 상대방의 본진을 바로 바라.
그러니까 24강 경기 초반 경기에서 이영호 선수가 좀 내려갈 것이라는 그 예측을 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짭제가 lurker를 꼬라박은 게 아니라 올인이야. 짭제가 올인이어서 lurker가 온 거예요. 이게 짭제가 안 오면 짭제가 안 와도 져 lurker가.
그렇죠. 실패마저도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게임이에요.
근데 짭제가 해야 되는 거는 전진해서 lurker를 변태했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는지.
오늘 이제는
근데 만약에 그냥
FlaSh,
짭제에서
왔어도 못
보보님
박상현으로
뚫었어.
별풍선
이거는
16강에
205개
build가
올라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감사합니다.
lurker가 답이 없어.
박상현으로 기억할 수 있고. 네.
여기서 근데 짭제가 12합 할 건 안 왔어. 내가 그리고
분명 안 들어오거든요. 옆에
그렇죠.
8발악도 고민했어.
같이 이제 진행하는 테란이 이제 박상현이 한 명 있기
8발악 할까?
예,
때문에
8발악 할까 말까
많아요. 근데 저도 제가 제일
예.
고민했는데
이상해요.
그러니까요.
8발악 결국에 안 했는데 8발악 할까 말까도 되게 고민했어 여기서.
박상현하고 얘기를 할 때 박상현 얘기를 하면은 네.
네, 좀 헷갈려가지고 굉장히 좀 묘한 경험입니다.
아니 벙커 하나도 원래 안 지으려고 하다가 그냥 뭔가 그냥 안전하게 하자 해서
예.
그래도 없는 걸 해볼 수 있겠고 그래도 최근에
지은 거야. 벙커도 원래 안 지어도 막는 상황이긴 했어.
캐서드님,
온라인
와, 근데 8발악 했어도 됐는데 최고의 상황이었는데 8발악.
그래주고 있는 박상현 선수 그래도 이 큰 무대에서 첫 승을 따내는 데 성공을 했거든요.
이때 뭐라고 생각했냐면 8발악 할걸.
네.
최고의 상황이었네 이랬지.
야생경
동네겜방 누나.
여기서 이제 안전빵 build 했지.
거기다가 또 하면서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 만한 요소도 경기 내에 만들어냈지만 눈치 빠른 이영호 선수에게 좀 벌미가 또 아쉽게 패배했었던 앞선 경기를 바탕으로 이번 마지막 경기는 과연 어떤가?
내가 여기서 안전빵 build 하고. 아, 근데 심시티를 엄청 잘 준비해왔어. 아니 여기서 심시티를 엄청 연구해왔나봐. 아, 그리고 내가 싸늘했던 게 뭐냐면, 아니 이 새끼가 나 만났는데, 아니 계속 내가 이제 세팅을 하고 있잖아요?
입구 끊어내고요.
나 성대랑 연습하라고 했는데 계속 내 자리 와서 내 화면을 보는 거야 짭제가. 나 그래서 계속 이렇게 알탭 한 다음에 게임 안 하는 척하고. 아니 그러고 그 뭐지? 성대랑 연습하는 걸 봤대. 대전 기록을 다 봤는데 내가 게임 길게 한 것도 다 알고 있더라고 얘가. 내가 준비한 거. 아, 나 그래서 게임 시작하기 전에 멘탈 나가가지고 이 새끼 뭐지 진짜? 막 이러면서 있었는데 다행히 이겨가지고. 근데 여기서
시작이지만 부유하게
네.
내가 일부러 vulture를 왜 6시 쪽으로 갔냐?
하고 있는 박상현 선수입니다.
입구는 좀 더 낫습니다.
drop인 척 burrow up 또 해라 요거였어.
네, 뭔가 타이트하게 공격 타이밍을 빨리 잡아도 그것이 대어는 의도한 이후에 hatchery 하나를 또 확보를 해서 지금은 3hatchery 상태에서 두 가지 테크를 모두 다 올려놓고 운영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죠.
Vulture가 못 들어가는 심시티야. 이거 옛날에 2009년도에 많이 했었거든 이렇게. 2009년도에 그 단장의 능선 때 여러분들 저그들이 연구해서 했는데 이제는 테란들이 원원이 한동안 없다가 다시 생긴 거라서 다시 이런 심시티 많이 하네.
네. 예상대로 교전이 있는 상황이고 스파테크
왜 lurker 올인했지?
일반적인 형태의 그런 테란을 상대로 해야 되는데 일단 확인.
lurker 올인 안 되는 build인데. 절대 안 되는데 이거.
나온 거 지금 확인했고 추가로
Mechanic 같은 lurker가 쥐약이죠.
네.
근데 이제 turret을
곳곳에 turret이 지어져 있어요.
골리앗으로 이제 turret과 사이를 이제 이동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역할을 아마 하게 될 텐데 현재까지의 수비 포지션은 상대가 일단은 자신에게 첫 번째 경기에서 썼던 대로 골리앗과 그다음에 turret으로 옮겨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깼을 때는 괜찮은데 앞마당 보시면 알겠는데 제가 turret을 추가로 안 지어도 앞마당에 그러니까 turret이 또 있어요. 그 언덕 올라가는 길에. 그래서 아마 안 됐을 거예요. 절대 안 됐을 거예요.
3팩 팩토리 올라갑니다.
여기서 아니 근데 lurker 너무 느려. lurker가 이거 빠른 것도 아니라서 이거 보긴
칼리스와 더불어
지금 가드 올리고 좀 버틸 준비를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거든요.
했는데 이제 오잖아? 봐봐.
러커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네, 예, 골리앗 위주로 지금은 수비
여기 turret 공사 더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봐봐.
라인을 형성을 하고 입구 쪽 더불어서 lurker도 준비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근데 여기서 내가 후속으로 막 링도 보고 다 봤단 말이야.
네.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vulture가
벙커.
이미 짭제가 나는 그러니까 올인
입구 쪽에 상대방 입구 쪽에서 변태하는 그 lurker의 모습을 지금은 봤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닥쳐 들어올 수 있는 입구 쪽에 지금은 벙커 타워가 올라가고 있죠.
같은 거 올지 무조건 예상했어 그냥. 근데 lurker 못 봤어도 그랬을 것 같아. lurker 못 봤어도. 이거는 <laughs> 나 보여줄게.
네, 지금 가드 올리고 좀 버틸 준비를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거든요.
그 lurker가 burrow 하기 전에 다 죽거든요? turret
하고 있어요.
예, 골리앗 위주로 지금은 수비 라인을 형성을 하고 있으나 이 틈을 지금은 이 lurker 넷과 저글링 그다음에 뮤탈리스크를 통해서 한번
이거 다 필요 없었어. 더 지을 필요도 없었고 turret도. 난 lurker가 한 7마리 올 줄 알았어. 봐봐, 여기서 세 마리가 죽어.
야, 또 들어갈 생각인가요?
노려보겠다라는 건데요.
아니 이거 안 돼.
그냥 들어가 버리는데요. 이거 뚫리나요?
있었고요.
네.
이거 골리앗 황도되어가지고.
이게 아무리 탱크가 없다 하더라도 이 맷집 역할을 해줄 만한
네.
방업도 딱 됐잖아.
고모의 탱크들이 워낙 많아서
내가 방업도 엄청 빨리 돌리거든 이거.
자, 인구수 확 줄었어요.
근데 결국 목적은 상대가 방어 타워가 건설이 되어 있다.
인구수 봐. 이제 할 거 없어.
병력이라도 좀 줄여보자 하는 이런 생각이었었는데
아, 이러고 발업까지 했네.
드론들의 위치도 매우 좀 이상한 위치에
이제 떨어진 거 알지? 짭제도.
예.
알지.
아, 두기가
배치가 되어 있을
지금은
그냥 올인 안 했었어야 돼.
엠비바님
이거는
확보해져 있는 이런
별풍선 41개.
솔직하게 얘기하면. 메카닉이 좋은 게 올인 맞기 좋아서 메카닉이거든.
상황에서 올게 되면은 골리앗을 좀
추가 팩토리까지 늘어나고 업그레이드 꾸준히 돌리고 있는 이영호 선수의 한번 잘 막았거든요.
히드라 상대로도 선방업이 난 좋은 거 같아. 선방업이.
확장 설치 효과까지 확인하고 견제.
근데 약간 vulture 쓰고 싶으면 공업 좋고 드론 두 방이어가지고.
네.
드론이 보통 세 방이거든요, vulture한테.
거의 전 재산을 쏟아부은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상의 병력을 왕창 잡아먹었습니다.
대회에서 올인을 겁나 해. 요새 맵이 올인하기에 진짜 좋게 돼 있어,
제가 5팩이 완성됐습니다.
네. 저쪽 확장기지도 공격 들어가면서
옛날보다.
상태에서 즉 지금 장점은 러커와 뮤탈밖에 없었는데 이미 다 내준 이후에 뽑은 병력들이라서 화력이 확실히 부족합니다.
히드라가 근데 이렇게 찍었는데 생각보다 많았네. 나는 마지막에 싸울 때 그래도 생각보다 많더라고. 나 그냥 가면 그냥 아예 뭐 답도 없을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좀 준비를 하고 입구 쪽으로 병력 배치를 하고 있는 박상현 선수.
그런데 그 숫자가
여기서 나는 뭘 기다리냐면 01업 공방 1업 타이밍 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어.
이전만큼 있었던 그 병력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확 위아
아니 짭제가 근데 오지게 도발하더라고.
그 전술적인 움직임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용납 안 하는 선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만나기만 해라. 너 진짜 뒤졌다 나 이러고 있었거든 진짜로.
자, 꾸준히 정찰을 하면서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을 했고 이제 예, 뒤에서 시즈 모드.
자, 뒤에서 정면에 있는 병력을 밀어냈고,
그러니까 아니 선풀 때도 빌드 유출되면 좀 그렇네.
자, 탱크라도 끊어야죠.
선풀
네.
하나라도.
때 나는 빌드 다
아, 녹았어요.
아,
쓰는데.
두기 살려. 체제
예.
GG.
이영호! 박상현 선수를 상대로 해서 두 번의 승리를 따내면서 이제 16강에 진출하게 된 이영호 선수입니다.
막상 보면서 최종전 가는 거 보고, 그리고 연습 때도 요번에 많이 지는 거 보고, 대회 때는 엄청 쫄리셨잖아요.
오늘 박상현 선수는 ASL 이 무대에서 자, 이제 올라간 선수 2명 결정이 됐어요.
불안하다 불안하다 이러면서 보셨을 거면서.
이영호 선수에 이어서 이영호 선수까지 올라갔습니다.
저도 근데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그냥.
16강에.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